추석 이후 아파트 십육만 가구 분양, 청약 열기 되살아나나, 되살아날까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추석 이후에 전국적으로 십육만 가구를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요즘 같은 분위기에 글쎄요, 분양이 잘 될까요? <clears throat> 하여튼 추석 이후에 전국적으로 십육만 가구랍니다. 보시면 실제 분양이 이루어지면 지난해 동기간 분양 실적보다 약 오천 가구 늘어난 물량인 만큼 가라앉은 청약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지 주목된다. 요즘에는 글쎄요. 제일 많은 데가 어딘가 하면은 십육만 가구 중에서 경기도가 오만 이천 가구, 그리고 부산이 일만 오천 가구 많죠. 충남이 일만 이천 가구, 인천이, 인천이 또 일만 이천 가구. 인천은 지금 물량 초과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또 분양 쏟아내고 있죠. 서울은 보십시오. 일만 천 가구랍니다. 부산보다 적어. 부산은 지금, 아, 서울은 지금도 물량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아, 지금 저 추석 이후에 분양할 물량도 부산보다 더 적어요. 부산보다 더 적어. 뭐 얼마나 적은 거 아시겠죠, 그죠? 지금 추석 이후에 분양하는 물량들은 입주가 언제입니까, 그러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년도 물량이거든요. 추석 이후에 분양하는 물량들은. 그러면 이것만 보더라도, 아, 서울은 이십오 년도에도 입주 물량이 부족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예, 그건 뭐 자세한 나중에 따져봐야 되는데, 일단 이것만 봐서 드는 생각은 그렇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도 거의 서울은 분양한 게 없잖아요, 짜다라. 한 게 없거든요. 서울 시내 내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재개발 재건축밖에 없는데 특별한 게 없거든요, 지금. 둔촌 중공아출 제라고 있고. 서울은 이십오 년까지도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 시달리겠구나 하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부산 일만 오천 가구라는데 요거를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대략 뭐 주요 아파트가 뭔지 나와 있는데, 구월달 부산 진구의 양정자이더 에스케이뷰 이천이백 세대짜리, 시월달 강서구의 강동동의 에코델타 푸르지오 린 칠백 세대짜리, 그리고 십일월달에 남구 우암동의 우암 일 구역 주택 재개발, 이건 효성이죠. 오천, 이천이백 세대짜리, 그리고 십이월달에 안 나와 있는데 좀 러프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잘 보이시죠? 이십이 년 하반기 부산 주요 분양 예정단지 해가지고 제가 요 표를 제 방송 보신 분은 아실 건데, 이거 제가 삼월달인가, 아, 사월달인가 한 만들었더라고요. 그때 이제 이십이 년 전체 분양 단지 해가지고 쭉 적어놨었던데, 요걸 갖다 이제 업데이트 했습니다. 구월달 기준으로 해가지고 부산 주요 분양 예정 단지에 쭉 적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죠. 자, 진구의 양정 자이 에스케이비오 양, 양정 일 구역, 그리고 남구의 대연 삼 구역 사천사백팔십팔 세대짜리, 그리고 광안 이 구역 에스케이 천이백 세대짜리. 광안 이 구역은 오늘 제가 조합원 지인하고 통화를 했는데, 요거 올해는 일반 분양 못한대요. 내년 돼야지 아마 일반 분양 할 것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계속 이거 지금 일부 조합원들은 에스케이가 싫어, 에스케이가 싫어서 바꾸고 싶어, 바꾸고 싶은데 지금 이미 여기까지 왔잖아. 지금 바꾸면 또 사업이 delay 돼. 그러니까는 다른 조합원은 야, 그런 거 있어, 빨리 진행하자. 제가 속도야. 이러다 보니까 뭐 안에서 또 뭐 이거 뽑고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느낌이 딱 그렇게 들잖아요, 그죠? 아, anyway, 광안 이 구역은 지금 올해는 일반 분양 못한다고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러면 아마 대연 삼 구역하고 거의 비슷하게 내년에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건 지금 이십이 년 하반기 플러스 내년 상반기까지 같이 보시면 됩니다. 네. 일단 요거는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엄궁에 있는 엄궁 삼 구역, 엄궁 더샵, 엄궁 더샵 리버파크인가? 뒤에가 기억 안 나는데 천삼백 세대짜리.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 오십오 보호창 왼쪽 상단에 있는 범일동 푸르지오 천삼백 세대짜리, 그리고 센텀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천육백 세대짜리. 요거는 저기 저 정수장 옆에 보면은 그 명장 공원이라고 있거든요. 그쪽에 제가 한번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공원을 개발해라. 대신에 그 개발 비용은 일부를 아파트를 지을 수 있도록 허가를 해줄게. 그럼 그 아파트를 팔아서 공원 개발 비용에 충당을 해라. 그러니까 삼정이 계산을 해보니까 손해본 장사가 아니거든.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 하고 된 거고, 그 입지는 지금 한 말씀 드렸어요, 제가. 간단하게 위치만 말씀드리면 여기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가 위치가 어딘가 하면 여기가 금사역이고 농산물 시장역이고, 여기가 지금 수영강이 쭉 흐르고 있죠, 그죠? 여기서 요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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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군데를 지금 아파트를 짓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삼정에서 요 전체 공원을 개발을 하고 공원을 개발을 하고 여기 아파트 짓고 여기 아파트 지어서 그 수익금으로 공원을 지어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위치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보시면 그래, 요게 센텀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요거 아마 십이월 달쯤에 할 것 같아요. 그때 기사에서도 올해 안에 할 것 같다는 기사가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편한 세상 범일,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범일 한양 아파트 재건축이죠. 그죠? 범일 한양 재건축 팔백 세대짜리. 그 다음에 큰 게 지금 저 우암 일 구역입니다. 이천이백 세대짜리 우암 일 구역. 요것도 아마 십이월 달에 하지 싶어요. 그 다음에 남구의 문현 푸르지오, 요게 문현 이 구역입니다. 문현 이 구역 공공분양 구백육십 세대짜리. 요거 좀 대상, 대, 어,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좀 관심을 가지셔야 할 구역입니다. 요건 다음번에 제가 한번 더 심층해서 심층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후분양하는 것들, 남천 헤리시지아이, 요건 지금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지금 입주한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일반 분양을 하겠죠. 그러면 뭐 시월, 십일월이나 그쯤에 후분양 일반 분양을 하지 싶습니다. 남천 헤리시지아이 삼익타워 재건축한 거. 그리고 대연비치 푸르지오 서밋, 요거는 아마 내년도 하반기쯤에 이건 일반 분양을 하지 싶습니다. 요거는 내년도 하반기쯤에 입주가 내년도 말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 하반기에 일반 분양을 하지 않겠는가. 그리고 지금 구천 세대 정도가 내년도 상반기까지 일 년입니다. 그죠? 일 년 동안에 에코, 정확히 일 년이 아니죠. 십, 십일, 십이 해가지고 한 구 개월 정도에 에코델타시티에 분양할 게 구천 세대 정도입니다. 여기에 지금 장안 택지개발지구에 있는 거 또 몇백 세대를 넣었는데 뭐 전체적으로 하니까 구천 세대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네. 요게 지금 이제 이십이 년 하반기에 부산의 주요 분양 단지입니다. 뭐 쫓겨난 것들은 뺐습니다. 오백 세대 이하 되는 것들은 다 뺐고요. 그리고 지주택도 뺐습니다. 지주택은 사실 언제 될지 몰라요. 지금 허물어 놓은 데 많습니다. 지주택 한다고 허물어 놓은 데 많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뭐, 뭐 착공 들어갔다 뭐 이야기는 들은, 데, 들은 데가 없어요. 대표적으로 보이는 데가 지금 저 망미동 보시면은 사적공원이라고 있는데, 망미동 사적공원 그 옆에도 보면은 망미지역주택조합에서 지금 다 허물어 놨거든요. 철거 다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착공 못하고 있습니다. 왜? 일부 알밖에 놓은 데가 있겠지. 걔들 매수를 해, 어, 매입을 해야 되는데 매입 못했겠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망미 구역 건너편에 보면은 거기도 지금 지역주택조합입니다. 그것도 거의 다 허물어, 허물어 놨는데, 그거는 뭐 곧 될 것 같다 하던데, 그것도 몰라요. 언제 될지. 그리고 송도 해수욕장 옆에 보면은 거기도 지주택인데, 그건 한참 짓고 있죠, 지금, 그죠? 그건 한참 짓고 있는 것들이고, 그거는 아마 곧 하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저기 그 부곡동에 보면은 또 어디냐, 그 윤산터널 위쪽으로 보면은 거기도 지금 다 허물어 놨거든요. 허물어 철거 다 해놨는데, 거기도 아직까지 뭐 안 나오는, 안 나오는 거 보니, 아직까지 이렇다 소식이 안, 안 나오는 걸 보니까 거기도 뭔가 알박해 놓은 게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지주택은 솔직히 별로 관심이 없어서 잘 몰라요. 하여간에 지금 에코델타하고 장안, 장안 쪽하고 지주택을 제외하고 오백 세대 미만 소규모 제외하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 만 팔천 세대 정도가 아마 분양될 것 같다. 부산에서. 그렇게 많은 물량도 아니고 그렇게 작은 물량도 아닙니다. 적절한 물량 같아요. 지주택은 언제 일반 분양할지도 모르고 오백 세대 미만 소규모는 요즘 분위기에 일반 분양을 미룰 것 같다. 지금 해봤자 미분양이니까. 그래서 뺐고요. 그래서 예상되는 이십오 년 입주 물량은 에코델타 빼고 한 이만 세대 정도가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에코델타만 빼, 빼버리도 뭐 이렇게 확 줄어버리잖아요. 그죠? 여기는 소규모까지도 다 넣은 겁니다. 소규모까지 넣고. 단 지역주택조합은 뺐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는. 그래서 한 이만 세대 정도가 이십오 년도에 입주되지 않겠는가. 실제로 지금, 지금부터 내년도 유월달까지 구, 구 개월 정도에 분양할 물량은 뭐 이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보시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관심이 가, 가지실 만한, 관심이 가시는 그런 아파트가 있습니까? 몇 개나 되나요? 관심이 좀 가는, 아, 이건 꼭 사고 싶어, 이건 꼭 청약하고 싶어, 이런 게 몇 개나 있습니까? 이 중에 양일, 광이, 대삼 요거 빼고, 요 세 개 빼고 관심 가는 게 몇 개나 있나요? 범일동 푸르지오 관심 가지시겠죠? 그죠? 이 편은 범일, 오케이, 관심 가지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한다면 엄궁 더샵 이 정도. 그 외에 뭐 관심 가지실 만한 게 있나요? 없거든요. 없어요. 뭐 헤리시자이나 저 대연 푸르지오 서밋, 대연비치 푸르지오 서밋, 얘, 얘 같은 경우에는 구분양이니까는 분양가가 매우 높을 겁니다. 매우 높을 겁니다. 삼천은 무조건 넘나 보셔야 되겠죠, 그죠? <laughs> 삼천은 넘나 보셔, 보셔야 될 거고. 얘들은 뭐 그야말로 좀 후, 후분양이면 또 저 입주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진짜 목돈이 있어야지 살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뭐 크게 관심 가는 게 별로 없어요. 보면은 양일, 광이, 대삼, 엄궁, 범일푸르지오 뭐 그 정도, 이편한 범일 뭐 그 정도까지만 빼고는 뭐 크게 관심 가는 게 없어. 사실상 이거 세 개 빼고는 관심 가는 게 없잖아요, 사실은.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도 좀 양극화가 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제일 관심 가지는 요 세 개 단지 같은 경우에는 청약 경쟁률이 상당히 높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범일푸르지오 정도, 정도만 돼도 상당히 높겠죠. 이편한 범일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핫한 지역이니까 나머지 지역들은 뭐 그렇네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결론을 내겠습니다. 이십사 년이 지금 입주 물량 부족 구간인 건 다 아시잖아요. 그죠? 만 오천 세대 정도밖에 안 됩니다. 만 오천 세대. 부산의 입주 물량이 이십삼 년도 뭐 이만 이천인가 이만 삼천인가 되는데 이십사 년도에 만 오천 세대밖에 안 됩니다. 이십오 년도 입주 물량도 뭐 한 이만 세대 전, 전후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게 뭐 과다 물량이 그 이십오 년도에 나오진 않을 것 같다. 그러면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 들어갈 것 같다. 그리고 이러한 그 주택 경기가 계속 하강, 하강세가 지속된다면은 건설사는 쉽게 분양을 못할 것이다. 그러면은 내년이나 내후년까지도 계속 분양이 뭐 주저되거나 미뤄진다면은 그 여파는 삼 년 뒤에 나타난다 는 걸 명심하시고요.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현재 포지션별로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 무주택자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할까요? 입맛대로 지금 골라서 살 수 있는 기회거든요. 입맛대로 골라서 살 수 있는 기회. 내 집 마련의 차원에서 이런, 이런, 이러한 하락 조정 분위기에 입맛대로 골라서 내 집 마련을 좋은 가격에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분위기 바뀌는 거는 또 한순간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후에는 분위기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하락 분위기를 이용해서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 두 번째, 투자자의 포지션입니다. 투자자분들은 일단 조정 이제 풀리는 거 보고 그 언젠간 다 풀릴 거예요. 이번에 조정심에서는 뭐 북구 사구를 중심으로 몇 군데 풀어준다 하더라도 해수동도 이런 분위기라면은 내년 안에는 풀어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분들은 조정지역 풀리는 걸 보고 들어가도록 준비를 미리미리 해 놓으시는 게 좋겠다. 부산에 투자한다는 경우에 한해서입니다. 부산 아니고 뭐 저 김해나 창원이나 인도 투자하시려면은 지금 들어가셔도 되죠. 그죠?
일 주택 있는 경우에 김해 집을 하나 더 샀다. 취득세 일에서 삼 퍼센트 구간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거든요. 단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는 그 해당 지역에 대해서 분석을 정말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지역 분석 먼저 하시고, 그리고 해당 단지에 대해서 단지 분석하시고, 수요량, 수요량 체크하시고, 그리고 향후에 입주 물량 체크하시고, 그러고 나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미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 유주택자 포지션, 유주택, 유주택자분들은 밤이 깊으면은 저 뭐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다가온다고 그 말씀을 믿고 멘탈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버티시면은 됩니다. 지금은 정말 뭐 내가 저 진짜 영끌을 하고 해, 해가지고 지금 대출금 이자 내기에 진짜 급급해서 뭐 죽겠어. 정말 이러다가 죽겠어. <clears throat> 그 정도 차원이 아니라면은 그냥 지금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팔지도 말고 사지도 말고 좀 버티시는 게 어떻겠는가 하는 게 현재 유주택자분의 포지션이 아닌가라고 말씀드립니다.